평균 재산 이조 부자들이 매일 하는 여섯 가지 습관. 첫 번째, 세상의 모든 책을 멘토로 만들어라. 부자들은 지식을 얻거나 유지하기 위해서 책을 읽는다. 빌 게이츠는 저택에 삼백오십억 원이 넘는 서적을 보유한 도서관이 있다. 책을 읽음으로써 우리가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. 책 한 권은 하나의 멘토라는 말이 있듯이 책 한 권을 읽으면 한 명의 멘토를 만나 대화를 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다. 두 번째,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달려라. 드라마 미생명대사 중 성공하고 싶으면 체력부터 길러라라는 말이 있다. 페이스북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도 무슨 일을 잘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더 많은 에너지를 얻으려면 건강해야 된다라고 말한다. 즉, 성공하려면 어느 정도의 체력이 필요하다. 하루 삼십 분 이상 달리기를 하며 체력과 성공을 모두 잡을 수 있다. 삼. 업무 시작 세 시간 전에는 깨어 있어라. 자수성가형 부자들은 업무 세 시간 전에는 깨어 있으며 달리기, 명상 등을 하며 업무를 준비한다. 아침 일찍부터 업무를 한다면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일을 해낼 수 있고, 이를 통해 업무를 못해서 생기는 무기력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. 네 번째, 주변을 성공한 사람들로 가득 채워라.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내 주변 사람들을 재정적으로 성공한 사람, 좋은 습관을 지닌 사람, 긍정적으로 밝고 낙관적인 사람, 차분하고 행복한 사람, 대인관계가 원만한 사람, 다른 사람을 흉보지 않는 사람 등 성공지향적인 사람들로 주변을 채워야 성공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. 다섯 번째, 카피라이팅 기술을 터득하라. 카피라이팅은 단순히 광고나 마케팅의 맥락뿐만 아니라 사람의 주의를 끌어 자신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. 내가 원하는 행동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이라 말할 수 있다. 만약 소셜미디어 운영을 하는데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못한다면 문장이나 단어의 선택이 아쉬운 경우일 수 있다. 마음을 움직이는 카피라이팅은 관심을 유도하거나 판매까지 이루어낼 수 있다. 여섯 번째, 글쓰기는 무조건 매일 하라. 글쓰기는 생각 정리하며 집중을 해야 하기에 몰입의 능력을 키워준다.
정보를 정리하고 서론, 본론, 결론을 쓰면서 앞뒤 맥락을 파악해야 하기에 논리적인 생각을 길러주며 표현하는 방법을 개선시켜준다. 이는 내 머릿속에 막연히 떠돌아다니는 생각들을 명확하게 해줌으로써 창의력을 키우는데 힘을 실어준다. 올해에는 꼭 한 가지라도 실천하여 성공하는 삶의 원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팔십오 퍼센트였습니다.